조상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조상은 선생님 하면 누구보다 네덜란드 대사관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하시고 또 네덜란드의 영어 교육법에 대해 널리 알려주고 계신데요. 왜 네덜란드 영어가 특별한가요?
제가 처음에는 네덜란드 대사관에서 일을 하면서 샘나고 또 질투가 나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 정도로 네덜란드 사람들이 영어를 너무 쉽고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전 국민이 영어 스트레스에 시달리거나 돈과 시간을 이렇게 투자하지 않는데도 잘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음, 히딩크 감독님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려운 영어를 하는 건 아닌데 굉장히 자신의 감정이나 의지를 매력적으로 힘있게 전달하는 영어를 했기 때문에 저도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그렇다면 선생님, 그 네덜란드 사람들이 영어를 잘하게 된 특별한 비결이 있나요?
어떤 분들은 네덜란드 말이 아마 영어랑 비슷해서 우리랑은 다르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잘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고, 저도 처음에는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보니까 그것보다는 오히려 네덜란드 말은 독일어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독일 분들은 영어 그렇게 잘하시지 못하거든요. 네덜란드가 유난히 유럽에서도 영어를 잘해요. 근데 그 원인이 우리나라 비슷하게 그 네덜란드가 굉장히 나라도 작고 자원도 가진 게 없지만 아, 강대국에 둘러싸인 아주 교통 요지에 있거든요. 그래서 전 국민이 우리나라 살 길은 정말 이 외국어 배워서 외국과 교류를 하고 지리적 위치를 살리는 길뿐이다. 굉장히 뚜렷한 목적 의식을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고 또 아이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있더라고요.
선생님께서 출간하신 우리 아이 기살리는 글로벌 영어에는 책 표지 문구처럼 네덜란드의 행복한 영어 비법이 고스란히 잘 담겨 있는데요. 간단히 이 책에 대해 소개해 주시죠.
네덜란드가 왜 그래서 영어를 그렇게 잘할까, 그 비법에 대해서 쓴 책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관심이 굉장히 많이 갔던 것은 그 영어 공주병에 걸려있을 정도로 네덜란드 전 국민이 영어 자신감에 꽉 차 있다는 거였어요. 그것이 아, 우선은 영어를 조금은 우습게 보고 우리말이 아니니까 틀려도 된다, 또 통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영어를 접하다 보니까 서로 영어를 굉장히 잘한다, 서로 북돋아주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네덜란드에는 외국인이 오면 빨리 가가지고 내가 공부했던 영어를 한번 보여주고 자랑해야지 이런 생각을 해서 안달을 할 정도거든요. 그런 어른들하고 부모님들을 또 보면서 자라니까 아이들도 부담 없이 영어를 접하고 또 부담 없이 접하다 보니까 정말 영어를 잘하게 되는 어떤 선순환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사실 우리의 현실을 지금 보면 저는 뭐 영어 시녀병에 걸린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영어를 또 서로 어려운 것만 하면서 서로 서로 우린 너무 못해 이렇게 기를 죽이다 보니까 오히려 영어에 대해서 점점 진짜 못하게 되고 또 아이들에게도 그런 태도가 전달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깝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다면 선생님, 네덜란드의 영어 교육법은 즐기는 영어, 정말 실용적인 영어인데, 그렇다면 우리 어머님들이 집에서 우리 자녀분들과 이제 영어 공부를 할 때요, 어떻게 하면 네덜란드의 영어 교육법을 조금 더 잘 적용을 해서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어, 뭐 여러 가지 게임이나 다른 방법도 제가 책에서 소개를 드렸지만 아주 실용적인 거, 작은 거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요즘에 그 영어 뮤지컬 같은 거, 영어 연극을 아이와 같이 가서 보시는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도 가서 보면 아무리 재밌는 내용을 하고 있지만 영어이기 때문에 어렵고 조금은 지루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른들부터 우선 막 주무시고 아이들도 보지만 자꾸 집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도 엄마가 그 뮤지컬 보기 전에 조그만 과자라든가 주면서 네가 한번 이 배우 중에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배우를 뽑아서 이걸 주자 한 다음에 나중에 무대 인사 하실 때 그렇게 해보시면 어, 아이도 이걸 주고 싶어서 좀 다가갈 수가 있고요. 외국인도 봤기 때문에 굉장히 반응이 좋거든요. 근데 아이가 그러면 느끼는 것이, 아, 외국 사람한테 내가 영어를 하니까 굉장히 그 사람이 좋아하는구나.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 좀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고요. 다른 방법은 뭐 아이가 좋아하는 그 취미랑 관련된 영문 사이트를 가서 한번 놀아보게 한다던가, 또 대사관에 좋아하는 나라의 대사님에게 영어로 한번 편지를 써보시면 보통 답장을 굉장히 멋지게 해서 보내주거든요.
어.
그런 경험은 굉장히 특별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선생님께서 이 책을 통해 말씀하셨듯이 엄마표 영어나 학원에는 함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함정의 그 유의할 점이 뭔가요?
학원이나 엄마표나 효과가 굉장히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효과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좀 조심하실 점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그 드린 만큼 효과를 못 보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우선은 학원에 대한 거는 그 경제적으로 무리를 해서 보내시다 보니까 학원이 엄마를 대신해 줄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학원은 엄마 마음하고 조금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그 학원에 와 있는 아이의 엄마가 다음 재등록을 하게 하는 것이 우선 첫 번째 목표일 수밖에 없죠. 생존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엄마에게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을 사실 찾는 경우가 좀 생겨요.
음.
아, 아무래도 뭐 좀 쓰고 단어를 외우고 또 원서를 공부한다든가 뭐 레벨을 많이 나눠서 올려준다든가 이런 방법을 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그걸 보시고 이제 판단을 잘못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런 점이 조금 문제가 있고요. 엄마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그걸 하다 보면 엄마 자신이나 아이에 대해, 대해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아지는 경우가 사실 있어요. 다들 그렇게 한다는데 우린 왜 못할까? 그래서 본인이나 애에 대해서 만족도도 좀 떨어지고 아이한테 칭찬도 충분하게 좀 안 해주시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음.
오히려 영어 때문에 아이하고 자꾸 싸움도 생기고 이렇다면 그건 하나마나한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주의하시면 좋지 않을까 제가 말씀을 드리곤 하거든요.
네, 선생님 그렇다면요. 마지막으로 우리 자녀들의 영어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어머님들께 몇 가지 팁을 조금 더 알려주세요.
뭐 우리 영어 선생님들이 영어 참 쉽고 재밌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영어가 어떻게 항상 쉽고 재밌는 게임만 하겠어요. 사실은 진짜 영어 공부 좀 어려운 단어도 외워야 되고 문법도 해야 되고 그런 공부를 해야 되지만 그런 걸 할 때 굉장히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조금 어려워도 몰라도 한번 추측도 해보고 좀 더 다시 공부를 해보는 이런 그 끈기가 있는 사람들은 그게 어디서 온 걸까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 영어를 어떤 식으로 접했느냐, 영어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는지 그게 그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엄마들이 그런 점에 신경을 쓰시면 왜 엄마 발음 나쁘다고 배울까 봐 애 앞에서 영어 안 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음.
그런데 그보다는 좀 뻔뻔한 모습 보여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어 우리말 아니니까 틀려도 괜찮다. 너 원래 어려운 거다. 이렇게 조금 의도적으로라도 그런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 그 아이의 평생 영어에 굉장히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오늘도 자녀 영어 교육에 고심하시는 우리 어머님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